다시 방송을 켰습니다. 2023년 3월 22일인가요? 오전에 방송을 해놓고 또 잊었습니다. 오늘은 바흐의 음악을 한번 켜봤는데요. 땡전 뉴스는 땡전 뉴스니까요. 오전 10시 54분 김성환 시사평론가가 연합뉴스TV에 나와서 하는 이야기를 좀 들었어요. 김성환 시사평론가가 우리가 모르는 내용을 일본 언론들이 더 많이 알고 있어요 라고 하면서 윤석열 정부는 뭐 했냐, 한일 정상협정에서. 그러면 김성환 시사평론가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정상 간의 대화를 모두 공개하나요? 이거에 대해서 김성환 시사평론가가 대답을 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모든 정상회담에서 한미 정상회담하고 하면 모든 것을 다 내놔야 되나요? 그게 외교의 관례였나요? 이 지점에 대해서 김성환 시사평론가 편들은 대답을 좀 내놔야 될 것 같아요. 만에 하나 그런 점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김어준 편 플러스 김성환 편 시사평론가들 편에게 얘기하는데요. 역대 정권에서도 모든 정상회담을 다 공개했나요? 그러면 문재인 정부 당시 한미 정상회담 모든 걸 다 공개했나요? 그때 공개 안 한 것에 대해서 왜 규탄하지 않죠? 그쵸? 그렇다라면 김어준 편들, 김성환 시사평론가 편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들은 어느 나라 국민입니까? 까다라예요. 당신들은 어느 나라 국민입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친일하고 있는 거다라예요. 김성환 시사평론가도 친일파다라예요. 김어준 편들은 지금 친일파다라예요. 그래놓고 국민의힘을 친일파로 몰고 있었다라예요. 여러분이 지금 친일파잖아요. 김어준 편, 김성환 편이 친일파잖아요. 역사적으로 그러면 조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는 정상회담 가진 걸 모두 공개했나요?
안 했잖아요. 김성환 편들은 친미파가 그럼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친일파다라는 얘기예요. 김어준 편들은 걸렸다라예요. 김어준 편들. 조 바이든은 뭐 정상회담하고 모든 내용을 공개해버렸나요? 안 했잖아요. 안 했죠? 뭐냐라예요. 지금 김성환, 김어준 편들이 전부 친일파다라예요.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으면서 친일 행각을 지금 자행하고 있다라예요. 왜냐? 모든 국가의 정상들이 정상회담할 때 모든 내용을 국민들에게 공개하지 않잖아요. 근데 일본이, 다시 돌아갈게요. 김성환 시사평론가가 일본은 한국 국민들이 알고 있는 내용보다 일본 언론들이 더 많이 알고 있다. 그렇다라면 김성환, 김어준 편들이 친일파가 아니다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야기를 해야죠. 일본 정부에게 어떻게 한일 정상회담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이 어떤 내용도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본 언론들은 더 많이 알고 있냐. 지금 <laughs> 정상회담 내용을 일본 언론은 일본 정부는 일본 언론에 흘리고 있냐. 흘리고 있다라면 이건 외교적 결례다. 삼류국가 정도의 수준의 외교를 지금 자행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일본 규탄을 했었어야죠. 김성환 시사평론가. 그쵸? 근데 그걸 안 하고 있다라예요. 그걸 안 하고 있다라예요. 윤석열 정부 까기에 지금 바쁘다라예요. 이거 말이 안 된다라잖아요. 그래서 즉 다시 말하면 김어준 편들은 친일파였다. 친일파였다. 왜? 다시 말씀드릴게요. 조 바이든이 정상회담을 해놓고 모든 정상회담 내용을 미국 국민들에게 공개했나요? 안 했잖아요. 안 했다라잖아요. 모든 걸 공개했나요? 안 했다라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하고 김대중 정부 때, 노무현 정부 때, 문재인 정부 때 모든 정상회담 내용을 공개했나요? 안 했다라잖아요. 만에 하나 일본 정부가 한일 회담 내용에 대해서 흘리고 있다라면 외교적 결례를 지금 일본 정부는 범하고 있습니다. 반성하십시오. 라고 평론을 할 줄 알아야죠. 그렇게 평가를 할 줄 알아야죠. 만에 하나 한일 정상회담 때 있지 않았던 내용을 일본 정부가 찌라시 보도한다라고 하면 일본 언론을 비평할 줄 알아야죠. 시사평론가 정도 되면.
김성환 시사평론가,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위안부 문제, 독도 문제 논의한 바 없다. 근데 일본 언론들이 지금 짜집기 언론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동요하지 마십시오 해야 되는데 동요하고 있다라잖아요. 그건 아니다라잖아요. 그건 아니다라. 그건 아니다란데 그 내용들이 행해지고 지금 있다라잖아요. 그래서 김어준 편, 김성환 편이 친일파다라는 것이 이렇게 입증됐다 하는 것을 방송으로 내보았습니다. 저는 보이차를 마시면서 바흐의 음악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